안녕하세요. 오늘은 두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두부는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식품이자 건강에도 아주 유익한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요. 오늘은 두부의 건강 효능과 여러 가지 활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두부는 단백질, 식이섬유, 칼슘, 철분 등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한 식품입니다. 특히 두부에 들어있는 식물성 단백질은 고기나 다른 동물성 단백질을 대체할 수 있어 채식주의자들에게 좋은 선택이 되죠. 또한 두부는 칼슘이 많아 뼈 건강에 도움을 주고 철분은 빈혈 예방에 좋은 역할을 합니다. 그럼 두부가 건강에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살펴볼까요? 첫째, 두부는 심장 건강에 좋습니다. 두부에 들어있는 식물성 단백질과 불포화 지방산은 심혈관 건강에 좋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둘째, 두부는 뼈 건강에 유익합니다. 두부에 포함된 칼슘과 비타민 D는 뼈를 강화하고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셋째, 두부는 체중 관리에 좋습니다. 두부는 저칼로리 고단백 식품으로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어 다이어트에 좋은 식품입니다. 또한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두부는 소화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두부에 포함된 식이섬유와 저지방 성분은 소화기관을 자극하고 변비 예방에 좋습니다. 그럼 두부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간단한 두부 요리법을 소개해드릴게요. 두부조림은 간단하면서도 맛있는 요리입니다. 두부를 적당한 크기로 자르고 간장, 마늘, 고추, 양파 등으로 양념을 만든 후 두부를 넣고 졸여주면 맛있는 두부조림이 완성됩니다. 매콤하고 짭짤한 맛이 일품이죠. 두부 샐러드는 가벼운 한 끼로 좋습니다. 두부를 잘게 썰고 오이, 토마토, 양파 등을 넣어 상큼한 드레싱을 만들어 뿌리면 맛있는 두부 샐러드가 완성됩니다. 건강한 식사로 아주 좋습니다. 두부 볶음은 빠르고 간편한 요리예요. 두부를 구운 후 양파, 고추, 마늘 등과 함께 볶아 간장, 참기름 등으로 간을 맞추면 맛있는 두부 볶음이 완성됩니다. 두부 스테이크는 고급스러운 요리입니다. 두부를 두껍게 썰어 구운 후 버터와 마늘로 양념을 만들어 스테이크처럼 즐길 수 있어요. 두부 스테이크는 채식 식단에 아주 잘 맞는 요리입니다. 두부는 정말 건강에 좋은 식품이지만 너무 자주 섭취하면 식물성 에스트로겐인 아이소플라본이 많이 들어있어 호르몬 불균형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하루에 적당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두부는 염분이 첨가된 제품이 많기 때문에 저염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더 건강합니다. 두부를 구매할 때는 신선한 두부를 고르는 것이 중요해요. 두부는 밀봉된 상태로 냉장 보관해야 하고 보통 23일 이내에 먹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두부의 건강 효능과 다양한 활용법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두부는 정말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되는 식품이에요. 다양한 방법으로 두부를 활용해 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